한국과 일본이 사실 어찌 보면 미국의 엄청난 동맹인데 두 나라를 이렇게 타겟으로 삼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왜 그럴까요?
지난 대선 후보 시절부터 한국은 돈 많은 나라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많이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일본과 한국을 타겟으로 삼았다는 것은 어쨌든 전통적인 우방, 동맹국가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선은 관세에 주안점을 두기보다는 한국과 일본이 갖고 있는 뭐 전자, 자동차, 그다음에 반도체, 조선 이런 분야에 있어서 미국 투자를 또 유입하는 오히려 그런 삼성전자나 또 한화오션이 지금 그 조선소도 하고 있죠.
예, 예,
뭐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미국에 들어와서 그 사업을 하라라고 하는 시그널이 더 중요하게 읽혀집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런 한국에 있는 대기업 반도체나 자동차나 혹은 조선 업체들이 미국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이게 상당히 25%에서 뭐 5%로 낮춘다든지 획기적인 어떤 말하자면 관세를 인하해 줄 수 있는 그런 2단계 트랙을 갖고 있지 않느냐. 그리고 또 하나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국내외적으로 트럼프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.
네,
중심을 못 잡고 있는데 그나마도 일본과 한국은 어느 정도의 트럼프의 면을 세워줄 수 있는 나라가 아니냐.
예.
이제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의제로 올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.